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스튜디오 드래곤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사는 미디어 콘텐츠 제작 관련주의 대표 대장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얘가 올라가야 미디어 콘텐츠 관련주가 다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보면은 오늘 나온 것 중에 12일자 중에 스튜디오 드래곤이 넷플릭스와 제작을 논의하고 있고 지금 수익성 개선이 지속될 것이다 라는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3분기 영업이익이 106억 정도 나올 것 같다고 하고, 이런 사이코지만 괜찮아, 비밀의 숲2, 청춘기록 이런 게 넷플릭스 잘 판매되고 있다. 그래서 4분기에는 감소를 하겠지만 작품 수가 수익률이 한 20% 정도 될 거라서 지속적으로 4분기에 이익이 유지될 거라고 이런 식으로 지금 베이스를 깔아놓고 있습니다. 거기에 결국에는 이 중국에서 지금 OTT, 그러니까 중국 넷플릭스죠. 거기서 많이 사갈 수 있는 구조가 지금 되고 있다라는 것을 기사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계속 유지가 잘 되고 있다고 지금 밑밥을 깔아놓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중국뿐만 아니라 미국 HBO랑 애플 이런 쪽에서도 드라마를 사갈 수 있다는 지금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고 지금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한 거고요. 그래서 이쪽 스튜디오를 보면은 중요한 게 오늘 지금 의미 있는 가격을 돌파를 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지금 약 35,000원대 여기 저항이 있었죠. 여기 저항이 있고 고점에서 떨어졌고 여기 저항이 있고 이거를 지금 뚫고 올라갔습니다. 이게 지지에서 여기 저항받았죠. 여기 뚫고 시가를 뚫고 올라갔다가 밑꼬리 달았다가 지금 저항을 뚫고 올라가서 지금 안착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저항이 이제 지지로 바뀌었으니까 이제 85,000원은 지금 유지를 하면서 이렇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보면은 여기 이 상승세가 올라오면은 일단 9만원대, 91,000원대에서 한번 여기도 이 매물이 있죠. 지지, 저항이 있죠. 여기서 한번 걸릴 것 같고 91,000원대에서 걸려서 이 박스권 91,000원에서 85,000원 사이에 왔다 갔다 하면서 다시 지지를 만들다가 바람이 불면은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91,000원까지 보고 있고요. 91,000원까지. 두 번째로는 쪽에 보면은 이제 10만원대 한번 걸릴 것 같습니다. 여기 98,000원에서 97,000원, 다들 10만원에서 한번 그 의미 있는 가격이 있거든요. 0으로 끝나는 거, 그런 5로 끝나는 거, 그런 식으로 해서 10만원대에서 98,000원 쪽에서 이제 떨어질 것 같아요. 이걸 지금 월봉으로 당기면 더 잘 보일 건데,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 있죠. 9만원대에서 살짝 걸리죠. 근데 여기 이 봉, 이게 저항이거든요. 결국 올라갔다가 붙들고 내려왔거든요. 92,000원, 91,000원. 근데 이쪽 밑꼬리 상단 생각하고 91,000원대로 안전하게 나올 수 있는 가격이 91,000원대. 두 번째로 이쪽 10만원 이 밑꼬리에서 10만원대. 근데 아까 그 주봉으로 봤을 때는 여기 98,000원대로 보입니다. 그 다음이 이제 11만원까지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게 내년에 중국이랑 좋아지면은 중국에서 쭉 바람 타면 11만원까지 올라갈 것 같고요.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91,000원, 그 다음에 중기적으로는 10만원까지 보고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가 지금 에이스토리랑 같이 지리산 영화를 지금 공동 제작하고 해외로 팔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이스토리 같이 엮여 있었어요. 저번에 얘기했던 에이스토리 또 오늘 보면 이렇게 밑꼬리를 달고 조정식으로 가면서 올라갔습니다. 밑꼬리 달고 쭉 올라가서 보합으로 끝났어요. 여기 잡아먹고 세력이 밑에서 지금 받아먹어서 좀 받치고 있다는 거예요. 저번에 말했듯이 에이스토리도 얘도 상당히 흐름이 좋습니다. 그래서 같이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